열심히 하려고만 하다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되는 것 같아요. 쓸모없고 역겨운 물이 되는 거죠. 하나님 보시기에도 쓸모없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애매한 겁니다. 여러분, 중요한 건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한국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한 가지가 유명해요. 열심. 열심이 특별해요. 나는 네 행위를 안다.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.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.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. 설교하시는 분들이 이 말씀을 좀 악용하고 잘못 해석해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. 뜨겁게 해야 됩니다. 근데 말씀을 잘 보면 그 말은 성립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네가 뜨거웠으면 좋겠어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어요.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였으면 좋겠어. 이 말씀에서 말하는 찬물은 마실 수 있는 음용수를 말해요. 뜨거운 물은 뭐냐면 온천수를 말해요. 뜨거운 물은 씻을 수 있잖아요. 차가운 물은 마실 수 있잖아요. 이 라오디게아 남쪽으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온천수가 실제로 나왔습니다. 그 물이 라오디게아를 지날 때쯤에는 미지근해져 있는 거죠. 미지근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죠. 그 물에 안 좋은 균들이 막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그 물을 마시면 바로 구토가 나왔어요. 그걸 말하는 거예요. 찬물은 마실 수 있는 물이고 뜨거운 물은 목욕할 수 있는 물인데 지금 니네는 뭐냐 이거예요. 쓸모없는 물이라는 거예요. 미지근한 물은 열정이 적당하다 이 얘기가 아니고 니들이 지금 쓸모없는 모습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. 마시면 그냥 역겹고 구토가 나오는 물이라는 거예요. 열심히 하려고만 하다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되는 것 같아요. 쓸모없고 역겨운 물이 되는 거죠. 하나님 보시기에도 쓸모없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애매한 겁니다. 교회 생활은 분명히 하는데, 나름 열심히 하는데, 여러분 중요한 건 열심히 하는 것보다 증거가 나타나는 삶을 사는 거예요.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물이 되어가지고 쓸모없게 되는 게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 주시는 열매, 증거가 나타나는 삶으로 우리가 진입하는 거예요. 그러면 왜 우리가 열심만 있고 증거가 나타나는 삶으로 진입하지 못하는가? 그 이유는 훈련의 부재입니다. 열심이 부족한 게 아니라 훈련의 부재예요. 그리스도인임에도 불행하고 침체해 있다면 훈련이 부족한 탓일 가능성이 큽니다. 우리는 자꾸 나의 실력 없음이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니요. 실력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스도인임에도 불행하고 침체해 있다면 훈련이 부족한 탓이거나 그것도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지금 훈련시키시는 걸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불순종의 모습 때문입니다. 그러니 아, 내 삶이 왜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까? 왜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이렇게 안 나타날까? 그렇게 애매한 삶을 살고 있다면 먼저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돼요. 나는 하나님 주시는 훈련을 순종으로 받고 있는가?